되게 궁금하다.
이렇게 부담 줘야 돼. <laughs> 심지어 거달까지 되네? 와, 이상구이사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오늘은 어떤 소매넣기를 해주실지. 오, 흔들풍손 이로치다. 그 뭐야, 레알에서 엄청 많이 만났는데 이 색이 훨씬 낫다. 귀엽다. 심지어 미로치예요? 대박이네. 감사합니다. 잘 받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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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로치 럭키? 우와! 어, 예, 알겠습니다. 얘 절대 아무한테도 안 주고 진화도 안 시키고 그냥 냅둘게요. 겁나 귀해. 오케이. 대박이다 진짜. 와, 와. 근데 딱 봐도 귀해 보인 건 알겠는데 왜 귀한 거예요? 야, 얘 출현율이 발음이 어렵네. 출현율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어, 감사합니다. 잘 받았습니다. 오, 이런 베이스다. <coughs> 야, 안 그래도 제가 꽁얼음 하나 있긴 했었는데 그거 진화시켜야 되나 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바로 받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네트볼이.
네트볼. 오, 색깔 잘 맞추셨네요. 제가 또 이런 거 환장하는 거 어떻게 하시고 볼 맞추고 싶어요. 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크레베이스 잘 받겠습니다. 이로치 크레베이스. 아, 씨레오. 보라색 너무 귀여워요. 다음 포켓몬 뭔지 좀 감이 오는데 일단 받아봅시다. 어, 얘 너무 귀엽다. 뭔가 되게 귀엽게 도끼술 쓸 것 같아. 이로치 씨레오 잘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어, 포켓몬들은 다 미로치예요.
아, 얘 다 미로치예요?
네. 아, 선생님.
야, 다 미로치만 주시고 계셨다니. 배바닐라. 아, 얘 진짜 예뻐요. 얘가 바닐프티? 그거 진화체인 거죠? 아, 너무 귀엽다. 심지어 미로치라고 하셨죠? 감사히 잘 받을게요. 그 뭐냐, 소매넣기용으로 예전에 모임의 공터 앞에서 엄청나게 잡으러 다녔잖아요. 얘 잡는 날에 항상 눈 내려가지고 내 캐릭터 맨날 어 날씨 때문에 체력 조금씩 깎이고. 갑자기 루디님이 뜬금없이 소매넣기를 말씀하셨는데 어떤 포켓몬일지 기대가 됩니다. 어, 도대체 뭐길래?
되게 궁금하다.
이렇게 부담 줘야 돼. <laughs> 와, 엄청 기대되네. 내가 지금 라프라스를 육트를 실패하고 있는데 갑자기 끊으면서까지 뭘 주신다고 하시는 걸까? 오! 우와, 생명의 구슬 물렸어.
어, 좋다, 좋다.
루디님, 뭐야, 감사합니다. 어, 나 지금 순간적으로 온몸에 땀이 났네. 어, 감사합니다. 루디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 아, 그때 드레 런치까지 주셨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아, 아 근데 내가 얘 드래펄트가 있는 것 같은데? 없나? 일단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드레 라인 다 봤네요, 이렇게. 아, 근데 얘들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 근데 예뻐. 오, 이로치다. 어버이가 가라르. 진짜로? 야, 채두님 진짜로요? 쫀다. 우와, 채두님 여태껏 맨날 에디스로 나한테 낚시하다가 <laughs> 이로치 자마젠타?
오! 왜 보여줬다 빼는 거죠? 줄까? 말까? 하는 거예요 지금? 다시 해볼게요. 야, 이게 루나아라구나. 와, 예쁘다. 근데 이거 되게 귀한 포켓몬 같은데 이건 기회야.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 거야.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건 내금 받아 먹어야 돼. 아, 채드님 너무 감사합니다. 저 루나아라 얘 맨날 유튜브에서만 봤다가 이렇게 처음 봐요. 그냥 얘 자체로 이로치처럼 예쁘네. 아, 채드님 저한테 그 에딧 갖다 장난치시던 거 정말 장난이었다는 게 느껴집니다. 내가 진심으로 그 장난 같더라니 했어. 어! 이로치의 거다이 두랄루돈? 저 얘 없어요. 와, 감사합니다. 제가 이로치 두랄루돈이 없었거든요? 심지어 거다이까지 되네? 와, 이상기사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색깔 봐. 너무 예쁘다. 파란색에다가 은색에다가. 나 지금 소름 돋았어. 맨 처음에 두랄루돈 노멀 타입을 봤을 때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 우와 우와 이랬거든요? 근데 이로치를 처음 보는데 오, 얘 느낌 너무 좋다. 아, 이상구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이거 세다. 이로치 거다이 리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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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본의 이로치 리자몽. 와, 어, 머리 띵해진다. 이 귀한 거를. 어, 이상구 이사님, 저 죄송한데 혹시 플레이 타임이 어떻게 되시나요? 어, 예, 예, 예. 가, 가능하죠, 가능하죠. 야, 느낌이 너무 좋은데? 오늘 소매넣기 뭐야? 진짜 미쳤다. 와, 지금 계속 다 이로치 거다이로만 주시겠어요. 와, 오늘 소매넣기 잭팟이네. 네, 이로치 리자몽이 없었어요. 자, 이제 마지막이시겠죠? 맞아, 프리저 없었어. 근본의 전설의 새잖아요. 그 세 마리 중에서 파이어, 썬더, 프리저 중에 프리저가 가장 비중 있는 애였다고, 애니에서. 진짜 감사합니다. 와. 저 솔가레오 없습니다. 아까 뭐 루나라 받으면서 솔가레오 있으면 대박이라고 채, 채드님 말씀하셨는데 솔가레오가 제가 없어요. 어, 주시면 감사하죠. 엄청 감사하죠. 없는 애인데 엄청 감사하죠. 바로 교환하겠습니다. 코스모그라는 게 뭐죠? 제가 그 시리즈를 안 해봐서 혹시 설명해 주실 분 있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 솔가레오 진화 전이요? 어, 근데 뭐, 그것도 없어요.
아니, 없어요, 그냥.
저 코스모그도 없어요. 음, 아, 귀여워. 한번 볼게요. 어떤 애인지. 아, 귀여워. 완전 애기네. 이 키워볼 수도 있으려나? 코스모그, 코스모음, 솔가레오나 루나라. 아, 이렇게 바뀌는 거군요. 어, 그럼 이 솔가레오를 키워볼까? 레벨 삼십이니까. 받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실드는 루나라로 가고 소드는 솔가레오로 가요. 진화를 시키면. 근데 저도 아직 뭘로 진화할지 몰라요. <laughs> 우주처럼 생겼다. 제가 또 우주 좋아하거든요. 제가 소드가 있어요. 아직 갖고 있어서 제가 그걸로 한번 진화를 시켜보겠습니다. 이상구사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우리 추억 기억해. 피카츄.